Elegant 우아한, 품위 있는, elegant 죽다 선택되는 거야. 고르는 거야. 선택하고 고르는 거. 자, 이거는 이런 이미지에서 뭔가 우아하고 품격 있는 이런 단어가 나왔다고 치면 니네가 잘 판단을 해봐. 어떤 식으로 내가 이해를 하는 게 더 빠른 건지. 자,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느낌이겠지.
They're all looking at you.
이게 예를 들어서 무도회장에 갔어.
Believe me, they're all looking at you.
아, 가면 안 되는 것 같아. 아, 이게 또 말을 하기에 따라 틀려. 자, 니네가 동화의 나라로 간 거야. 자, 그래가지고 우리 아름다운 왕국에서 무도회가 열렸네. 자, 그래서 이제 니네가 이제 앉아 있는 거고 아름다운 왕자와 공주가 이제 춤을 추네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자, 니네가 다 앉아 있어. 앉아 있는데 어때? 왕자 나왔잖아. 어때? 왕자가 나왔어. 자, 공주들 어때? 뭐야, 왜? 표정이 그래. 자, 공주가 나왔어. 뭐 할 거야? 자, elegant. 선택받기를 원하잖아. 우아하고 품격 있는 사람한테 가갖고 저랑 한번 땡기실까요? 이 얘기가 나올 거 아니야. 아, 미안하다. 마지막 멘트가 좀 저렴했네. <laughs> 다 구리야.
이미지로 다시 해보는 영어 뭐라고요? 이다영입니다.